세계에서 가장 공군을 혹사시키는 나라는 어디일까요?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. 띵크어워즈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오 위 이스라엘. 이스라엘 공군은 중동 지역의 지속적인 긴장 상황 속에서 높은 출격 빈도를 유지해야 합니다. 특히 하루에도 수차례 출격이 요구되며 주변국의 위협에 실시간 대응해야 하는 압박감 속에서 활동합니다. 사 위 러시아. 러시아 공군은 거대한 영토를 방어하며 유럽, 북극, 그리고 아시아 지역에서 다수의 작전을 수행합니다. 냉전 시대부터 유지된 공군의 강도, 높은 훈련과 전투기 조종사의 혹독한 극한 환경훈련은 공군 병사들에게 큰 부담으로 작용합니다. 삼 위 중국. 중국 공군은 빠르게 확장 중인 군사력 속에서 매일같이 대규모 훈련과 작전을 진행합니다. 특히 남중국해, 대만해협, 그리고 동중국해 등에서 공군은 지속적인 경계와 고강도 작전을 요구받습니다. 이 위 대한민국. 대한민국 공군은 북한과의 지속적인 긴장 상황 속에서 상시 출격 태세를 유지해야 합니다. 이십사 시간 대기 상태에서 경계 작전을 수행하며 연 내적으로 시행되는 한미연합훈련은 공군 조종사들에게 극한의 집중력과 체력을 요구합니다. 일 위 북한. 북한 공군은 제한된 자원과 낙후된 장비 속에서 극도로 열악한 환경에서 활동합니다. 감사합니다.